네, 안녕하세요. 게임채널 로직캐스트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주 금주의 플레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은 그 영상 보내실 때 양식에 제대로 따라서 안 보내시면은 제가 이 금주의 플레이에 포함을 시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PC방 베타가 끝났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베타 테스터들 이외에는 이제 플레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번 주에 응모하신 영상의 수가 150개가 넘어가기 때문에 그 영상들로 다음 주 그리고 그 다음 주 분량까지 제가 금주의 플레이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이번 주 두 번째 주 자, 첫 번째 영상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등이고요. 네, 10등 영상은 닉네임 늘하님이 보내주신 정크랫 궁극기 영상입니다. A거점이 거의 뺏기고 있는 상황에서 궁극기 기술인 죽이는 타이어 스킬로 상대방 4명을 잡아주게 되면서 완전히 경기 양상을 뒤바꾼 데 성공하여 자, 큰 점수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9등 영상은 닉네임 중2병 환자님이 보내주신 솔저 76 영상이고요. 맵 일리오스 우물맵에서 아군이 거의 울베 쪽까지 밀린 상황에서 적들의 뒤를 제대로 잡아서 궁극기로 상황을 역전시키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은 유탄으로 리퍼를 잡아주는 모습이죠. 네, 다음 8등 영상은 닉네임 레이스님이 플레이하신 디바 영상입니다. 볼스카야 인더스트리에서 이제 B거점을 먹기 위해 어떻게든 푸시를 하려고 하는 상황에서 상대방의 방어를 뚫기가 힘든 모습인데요. 이 상황을 디바의 궁극기로 거리와 시간까지 제대로 계산해서 한 번에 뚫어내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음 7등 영상은 닉네임 낡은 오렌지나무님이 보내주신 메이 하이라이트 영상입니다. 맵 왕의 길에서 거의 B거점까지 이제 화물이 도착한 불리한 상태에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메이가 궁을 던졌는데 5명을 얼리게 되면서 상황을 완전히 역전시키는 모습입니다. 다음 6등 영상은 닉네임 자프키엘님이 보내주신 겐지 영상입니다. 용의 검으로 가장 먼저 메르시를 잘라주고 뒤이어 적 영웅 3명을 한 번에 썰어준 후에 나머지를 정리하게 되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어서 높은 점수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 5등 영상은 그 얻기 힘들다는 메르시 하이라이트입니다. 네, 카스페님이 플레이해주셨고요. 적군의 코앞에까지 이제 온 상태에서 아군들이 속속 쓰러지게 되는데 결국에는 4명을 부활시키게 됩니다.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이후에 경기를 승리까지 가져갔다는 말도 있네요. 네, 다음 4등 영상은 닉네임 자유조태권님이 보내주신 리퍼 영상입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태의 화물까지 목적지에 다다른 상황에서 리퍼가 궁극기로 통해 적을 쓸어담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어서 큰 점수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 3등 영상은 닉네임 메구밍님이 보내주신 맥크리 영상입니다. 마찬가지로 화물이 거의 목적지에 다다르려고 하는 상황에서 네, 황야의 무법자로 이제 적의 뒤를 잡고 따다다당! 5명을 잡은 후에 나머지 하나를 난사로 정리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전원 처치로 마무리가 되네요. 네, 다음 2등 영상은 닉네임 친어머니님이 보내주신 정크랫 영상입니다. 네, 왕의 길 맵에서 A 거점에 거의 뺏기려고 할 때쯤에 정크랫의 궁극기로 6명을 한 번에 잡아주는 개극혐인 장면이었습니다. 네, 1등을 보시기 전에 재밌는 영상이 하나 보여서 굉장히 병맛 같은 세팅이고요.
석양이
6명을 잡고는 싶었던 것 같은데 그나마도 1명을 잡지 못하고 결국에는 섬광탄까지 뿌려서 잡는 모습입니다. 이거 보내실 때 무슨 생각으로 보내셨어요? 네, 두 번째 주에 대망의 1등입니다. 닉네임 아발로님이 보내신 디바 영상인데요. 맵 네팔에서 상대방이 들어오려고 하지 않자 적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 곳에 그저 간만으로 디바궁을 각도와 타이밍까지 완벽하게 잰 후에 6명을 동시 처치해버립니다. 극혐! 네, 동영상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번 주에 금주의 플레이는 어떠셨나요? 저는 150개가 넘는 영상을 하나하나 보면서 굉장히 재밌게 봤답니다. 이번에 당첨되지 않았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5월 오픈 베타까지 플레이 못하시는 여러분들을 제가 고려를 해서 지금까지 쌓인 150개 영상 중에서 추가적인 금주의 플레이를 편집해 나갈 예정입니다. 굉장히 아쉽게 이제 순위에 들지 못했던 분이 많으셔서 저도 참 많이 아쉬웠는데요. 다음 주 금주의 플레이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